네, 문, 입법고시 십구 년 문제 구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 가지 나와 있네요. 전기자동차는 구매가격이 가장 낮은 차종의 에너지 소비율이 전기자동차는 가장 높다. 이거 두 개 같다는 거죠. 두 가지가. 자, 구매가격은요, 판매가격 빼기, 빼기 보조금, 빼기 감경액이고요. 어, 두 개를 합하면 보조금이 된다 그러네요. 그 다음에 이거는 최대 수준으로 반영하니까 항상 그냥 최대 신경 쓸 필요 없이 맞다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자, 구매가격, 전기자동차는 구매가격이 낮은, 가장 낮은 차종을 보니까 구해야죠. 어, 먼저 구하지 말고요. 뒤에 거 한번 보죠. 에너지 소비율이 전기자동차는 전기자동차는 가장 높다. 에너지 소비율이 전기자동차는 가장 높은 거는 일단 에이원이고요. 일단 보는, 일단 보는 거죠. 과연 이 에이원이 구매가격이 가장 낮은 차종이 맞는지. 어, 이건 다 마찬가지니까 빼고요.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어, 구매가격 보니까요. 판매 가격은 낮으면서 보조금은 커야 하는데요. 어, 에이원이 판매 가격 가장 낮고요. 보조금도 가장 큰 편은 아니, 가장 큰 건 아니지만, 어, 에이포보다만, 에이포만 보조금이 더 높네요. 정부가 에이원보다. 근데 A, 에이포는 판매 가격 기본이 워낙 높으니까요. 어, 구매 가격이 가장 낮은 건 에이원 맞겠네요. 어, 기억보기 맞았고요. 어, 구매 가격이 가장 높은 차종이 일 회 충, 충전 주행거리 동안 가장 길다. 이것도 마찬가지죠. 구매 가격이 가장 높은 차종 굉장히 구하려면 까다롭습니다. 자, 이 뒤에를 먼저 보는 거죠. 일 회 충전 주행거리는요, 가장 긴 거는요, 일 회 충전 주행거리가 가장 긴 거는요, 씨 원 수소자동차네요. 수소자동, 수소자동차 씨원이네요. 자, 이제 씨원이 구매 가격이 가장 높은 차종이냐 한번 보는 거죠. 어, 씨원 보니까요, 음, 구매 가격 보니까, 어, 굉장히 높네요. 여기는. 어, 대략 보니까요. 근데 비교를 해서 계산하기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아니군요. 어, 여기서 이제 가장 높은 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하이브리드에서 가장 높은 거랑만 한번 비교해 보면 되겠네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전기자동차에서 가장 높은 거랑만 비교하면 되고요. 자, 여기 플러그인 하-, 하이브리드 가장 높은 게 딱 쉽네요. 여기는 정부 보조금이 다 같아가지고요. 어, 비식스 가장 높네요. 비식스의 구매 금액은 약 여기가 칠백칠십이니까요. 빼주면 약 뭐 사천 정도 되겠네요. 자, 수소자동차 한번 볼까요? 어, 이천이백, 삼천삼백에 약 사천 정도 빠지네요. 사천 정도 빠지면 삼천삼백 정도 되겠네요. 그러니까 가장 높은 거 씨원은 아니라는 거죠. 비식스일지 아니면 전기자동차에서 가장 높은 것일지는 아직 안 봤지만, 어, 씨원보다 구매 가격이 더 높은 차종이 있으니, 어, 씨원이 가장 높은 차종은 아니고요. 충전거리 가장 긴 차종은 씨원이니까요. 어, 두 개 같지 않죠. 네. 그러므로 니은 보기 틀렸고요. 자, 수소자동차에 대한 지방자치단체 구매 보조금을 오백만 원 인하할 경우 씨원의 구매 가격은 비쓰리보다 높아진다. 자, 이거 오백만 원 인하하면 육백, 육백이 되겠네요.
비쓰리보다 높아진다. 비쓰리는 얼마인가요? 어, 칠백칠십을 빼면요, 약 뭐 한 삼, 어, 삼삼삼삼 나오나요? 네. 칠백칠십 빼면 삼삼삼 나오고요. 씨원은요? 어, 여기 육백으로 줄었으니까 여기가 천삼백, 이천이백 하면 약 한 삼천오백 정도 나오네. 삼천오백, 삼천육백 정도 나올 것 같네요. 어, 두 개 합하면 삼천, 어, 삼천육백 정도 나오겠네. 삼천육백 정도 나온다 치면요, 어, 삼천칠백가량 나오네요. 어, 하이브리드 비쓰리보다 높아진다. 어, 디귿보기 맞고요. 리을 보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자동차 중 일 회 충전 주행거리와 배터리 용량이 모두 평균인 자동차는 비파이브뿐이다. 아, 평균이 나와있진 않네요. 근데 뭐 딱, 어, 뭐 구하셔도 좋고요. 근데 딱 봐도, 어, 여기서 높은 거는 이제 충전 주행거리 평균보다 높은 거는 이거밖에 없겠고요. 여기서도, 어, 가장 높, 평균보다 높은 것은 이거밖에 없겠네요. 네, 여기까지 제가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어, 너무 숫자가 차이가 나서 딱 보여서요. 네, 맞겠고요. 전기자동차 중 판매 가격에서 구매 보조금이 차지하는 비중이 가장 큰 차종은 에이쓰리이다. 판매 가격에서 구매 보조금이 가장 차지하는 비중이 가장 큰 차종. 일단 자, 높으려면요, 판매 가격은 낮을수록 높을 거고요. 비중은요, 판매 가격이 낮을수록 높고요. 구매 보조금은 높을수록 높겠죠. 자, 판매 가격은 낮은 편이에요. 비쓰리가, 에이쓰리가요. 어, 근데 구매 보조금요, 이거랑 이거는 같은 상태에서 나머지 에이원, 에이투, 에이포가 구매 보조금이 더 높네요. 근데 에이투, 에이포는 또 이제 판매 가격이 높, 더 높기 때문에 어, 비중은 비교를 해야 되지만 에이원이랑 비교하면요, 에이원과 에이쓰리를 비교하면요, 에이원이 판매 가격은 더 낮으면서 에이쓰리보다요 구매 보조금은 더 높죠. 그러므로 차지하는 비중이 에이쓰리보다는 에이원이 더 높다는 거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미음보기 틀렸고요. 판매 가격은 낮아야 하고 구매 보조금이 높아야 하는데 에이원이 에이쓰리보다 판매 가격도 낮고 구매 보조금도 높기 때문에 비중이 더 크겠죠. 그러면 에이쓰리, 에이원 일지는 모르겠습니다. 왜냐면은 어, 실제로는 아니겠지만 보면요, 에이포 같은 경우는 대신에 에이원보다 구매, 보, 구매 보조금이 높기 때문에 확인은 해야겠지만 이 에이쓰리, 에이원만 봐더라도 가장 큰 차종이 적어도 에이쓰리는 아니라는 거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답 기역, 디귿, 리을 있는 삼 번 되겠네요. 문제 구 번. 네. 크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문제 구 번이었습니다.